용띠랑 뱀띠.
네. 용띠는 올해 삼재 들었기 때문에 문서 같은 걸 잡을 수는 있는데 반면에 인간의 구설이 탑니다. 그리고 몸도 또 아픕니다. 그 반면에 또 문서, 새 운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는 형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몸 조심하셔야 돼요.
용띠하고 궁합이 맞는 띠는 뭐예요?
뭐 말띠도 괜찮아요. 대개 보면 이 용띠들이 사주들이 세거든요. 그러면 잔나비띠도 괜찮고 쥐띠도 괜찮고.
그 다음에 뱀띠.
네.
이천이십이 년 뱀띠.
올해 뱀띠들은 상당히 안 좋아요. 근데 올해는 뭐 금전 운도 없고요. 문서 운도 없습니다. 뱀띠들은. 관재가 꼬여요. 뱀띠들은. 시비 걸어서 싸우게 되고 다치고 막 이러는 형국이에요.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우울증이 옵니다. 우울증이 와서 막 죽고 싶다는 마음도 생기고요. 남자분들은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을 조, 조심하셔야 돼요. 술 마시다가 옆에서 시비 걸어도 관재가 꼬이고요. 진짜 구설이 꼬이고 회사에서도 말싸움에다 관재 많이 꼬입니다. 그러니 그걸 조심하시고 바랍니다.
뱀띠랑은 누가 잘 맞아요? 어떤 띠가?
닭띠 그리고 소띠들이 잘 맞아요. 그리고 뱀띠는 뱀띠끼리도 잘 맞아요. 또 희한하게.
음, 일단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삼합.
네.